어, 어찌됐든 당신이 열심히 이런 연구해주고, 응? 부자 거지와 나사로의 비유 이런 음, 펴놓고 성경 말씀, 어, 성경도 여러 개를 펴서 연구하니까 좋네.
아니, <laughs> 이 글자가 안 보여가지고 하나도.
시리즈로 지금 안 보여요? 이거 불 켜줄까요? 이렇게 켜면 되잖아. 당신 말 같다나. 어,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은 화이팅.
응?
열심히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시리즈로 지금 내가 생각해도 한 지금 몇 편, 몇 편 나가는데 이제 점점 그 하나 써보니까 독수리 타법이긴 하지만 열심히 써서 하나씩 해놓으니까 너무 좋아.
김, 김봉호도 그 자기 그 경험담을 쓰는데 이게 <laughs> 그 작아가지고 눈, 눈이 안 보여서 아예 안경을 또 새로 맞춰야 되나 그런다고.
응, 응. 잘 안 보인대? 어, 그래? 일일이 독시, 독수리 타법을 하는 거야?
어, 똑같지 뭐.
아니, 그러니까 여기 마이크가 있다니까요. 근데 여긴 없나? 애플에는 있는데, 애플폰에는.
아니, 나도, 나도, 나도. 생각하면서 이 글을 쓰, 쓰니까 이게 뭐,
생각하면서 써야 돼? 어, 오히려 이게 더 나아요? 독수리 타법이?
그렇지 뭐.
나는 그 마이크, 이거, 여보, 어, 자, 잠깐만.
그 옛날,
여기 이걸로, 이거 써보라고요.
에이, 싫어, 싫어. 그 예, 예, 옛날 그 저기 그 소, 소설가들이 어, 뭐 작가들이 박완서 씨도 그렇고 일일이 원고지에다가 한 글자 한 글자 어 그 볼펜으로 눌러 눌러서 쓰는 이, 이- 이래 이래야 이게 생각이 올라 떨어오는데 그러니까 탁탁탁탁 이건 현대 어, 이제 젊은 작가들이 이제 그러는데 음
써놓고 지우면 되지. 응, 응. 원고, 원고지에다가, 응, 응. 한 글자 한 글자, 응. 음, 이제 젊은 사람들이 타, 타이프 쓰고. 근데 타이프를 하다 보면 있잖아요. 또 빨리 지우고 하고 다른 생각이 빨리빨리 밀려와. 그런데 나는 이, 이 빛 때문에 눈이 아프니까 사실 못하고 그러지.
아니 그러니까 젊 젊은 세대들은 또 이제 그 그거에 이제 저거가 돼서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
음. 음. 옛날 사람들은 원고지 쓰고, 어, 펜으로.
지, 지금도 힘들지만 이거 원고지 쓰고 어
어, 내가 지난번에 연필로 쓰니까 또 좋긴 하더라마는 또 나중에는 흐려지고 지우개로 계속 지우니까 뭐 장단점이 있어요.
아이고야 어쩔 수 없어.
음, 어쩔 수 없지.
우리는 저기 아날로그 세대라서.
어, 아날로그 세더라. 아무튼 혹시라도 성경 읽거나 뭐, 뭐 책을 읽거나 그럴 때는 그걸로 하지 말고요. 아까 그 마이크를 사용하세요. 그러면은 그대로 요거 요거 사용하면 읽으면 되잖아.
어,
당신이 쓰는 거는 그렇게 하더라도 그 뭐야 책을 그 성경 같은 걸 저기 할 때는 그걸 사용하세요. 열심히 하니까 참 좋네요. 보기도 좋고 어, 애들도 이 모습을 보면 참 좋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어, 그것만. <laughs> 빠이. 왜 안냐 왜 안 지워지지? 열심히 하는 아빠의 모습을 지금.